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롯데컬처웍스 신입 일 년차 이하영.
이하늘입니다.
오늘 날짜가 며칠이죠? 오월 칠일인데요.
오월 칠일.
저희가 작년 이십삼 년 오월 구일에 딱 입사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곧 입사 일 년차를 맞는답니다.
와.
우와! 저희 둘은 원래 컬처스퀘어 기획팀이라는 곳에서 인턴을 하다가 하늘이는 컬처스퀘어 기획팀에서 계속 근무를 하고 있고 저는 엑스콘팀이라는 곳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컬처스퀘어 기획팀이 어떤 팀인가요?
음, 컬처스퀘어 기획팀은 영화관에서 이제 할 수 있는 콘텐츠 관람 이외에 새롭고 이색적인 놀거리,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을 사업화시키는 팀입니다. 일단 먼저 생각나는 건 아무래도 랜덤 스퀘어인데요. 사진을 보면서 내 감정이 측정되고 그거에 맞는 색깔을 추출해주는 그런 전시였는데 관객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제가 정말 기대하고 있는 사업 중 하나인데 이제 무비 퀘스트라고 이제 영화 관람이 다 끝난 이후에 상영관에서 그 영화 관련된 퀘스트를 푸는 서비스인데요. 그 파묘 아시죠?
네.
네, 파묘 영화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진행을 했었고 퀘스트를 다 풀면 특별한 이제 굿즈들을 주는데 거의 보드게임을 상영관에서 많은 사람들과 같이 한다.
음.
또 시네마틱 씬이라고 해서 저희가 유월에 곧 오픈할 체험형 이머시브 공연인데요. 내가 마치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배우들과 같이 호흡을 하면서 어떤 하나의 스토리를 완성해 나가는 네, 그런 다른 곳에서는 경험해보지 못할 만한 정말 특별한 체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거기 가볼래?
엑스콘 팀은 exclusive 콘텐츠의 줄임말로서 이제 롯데시네마에서 단독으로 스크린에 개봉하고 있는 콘텐츠들을 다루는 팀인데요. 두 가지 분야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단독 개봉을 하는 영화들을 다루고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얼터 콘텐츠라고 해서 영화관에서 영화가 아닌 스포츠 생중계나 아티스트들의 무대 공연 실황들을 다룬 콘텐츠. 저희가 롯데컬처웍스라는 회사를 일 년 동안 다니면서 정말 이 회사 덕분에 다양한 콘텐츠나 체험들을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직무 덕분에 혹은 회사에 있는 복지 덕분에 누렸던 그런 문화생활들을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드려볼게요. 컬처스퀘어 기획팀은 어떤 체험들을 일 년 동안 했나요?
가장 기억에 남는 어, 체험은 홍대에 있는 얼라이브라는 방탈출을 했던 경험인데요. 이 방탈출이 되게 특별한 점이 어, 참여자별로 역할이 있어요. 참여자들이 어떻게 역할을 수행하느냐에 따라서 이 방탈출 엔딩이 달라지는 거예요. 어, 이 얼라이브를 만든 제로월드와 저희가 어, 같이 협업해서 시네마틱 씬을 곧 오픈합니다.
여기 공간을 지금 공사 중에 있는데 거기에 이제 공간들이 어떤지 한번 가서 보고 어떠한 그런 대본들이 있는지를 듣는 과정이 있었는데, 이 컬처스퀘어 부문에 있는 기획자뿐만이 아니라 전사적으로 방탈출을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많은 이런 체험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부탁을 드려서 근무 시간 중에 와서 봐주시는 정도로 전사적으로 다 같이 컬처스퀘어 만들기에 항상 모-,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고 계세요.
어, 몽드샬롯은 약간 귀도 즐겁고 눈도 즐겁고 코도 즐겁고 <laughs> 입도 즐겁고 오감이 즐거운 그런 경험인데요.
음. <laughs> 저희가 원래는 같은 팀에서 인턴을 하다가 저희가 이제 다른 팀으로 오게 됐는데 이쪽 팀에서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하늘이가 정직원이 되고 나서 그거를 먹으러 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부러운 거예요.
제가 최근에 헤드윅 뮤지컬을 보게 됐는데 그걸 보고 나서 몽드샬롯을 먹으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음, 좋겠다.
네.
그리고 이 몽드샬롯 드시고 싶으시면 무비 플러팅을 하시면 됩니다. 무비 플러팅이 아주 혜자 콘텐츠여서 영화도 보고 몽드샬롯도 먹고 연애도 하고 할 수 있는 삼 종 종합 세트니까 이 기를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일 기 때도 정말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셨고 총 여덟 커플이 단체팅을 진행을 하면서 총 다섯 커플이 성사가 되었습니다.
오, 솔로이신 분들 찾아가시면 됩니다.
<laughs> 네.
네. 사업을 체험하고 계십니다. 엑스콘팀 같은 경우에는 공연 관련된 콘텐츠를 가져와서 영화를 만들다 보니까 엔터 쪽 분들하고 많이 커넥션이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덕분에 콘서트 초대를 많이 받습니다. 제가 입사를 하자마자 태연님의 콘서트 한번 꼭 가보고 싶었는데, 두 번째로는 랩비트 페스티벌에 초대를 받아서 갔었고, 최근에는 저희 이제 샤롯데 시어터에서도 공연을 항상 많이 해주고 계신 김준수 씨의 공연을 다녀오게 되었고, 김준수 씨의 아티스트 무비를 그 개봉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공연장을 보러 갔었던 거고, 그런 식으로 연예인들의 공연을 귀호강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에스파랑 이승윤, 백지영 뮤비를 개봉을 했는데 무대 인사를 하다 보면 주말에 나와서 근무를 하긴 해야 하지만 그럼에도 그분들을 볼 수 있다. 제가 진짜 아쉽게도 에스파의 무대 인사 날에 코로나에 걸렸어요.
어머.
그래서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느라고, 저희 회사는 아직 코로나에 걸리면 재택근무를 하거든요. 그래서 재택근무를 하느라고 카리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쉬웠, 아쉬웠던.
에스엠 분들하고 저희 회사 분들이 따로 시사를 하는 관이 있었어요. 무대 인사를 하는 날 에스엠과 저희 회사 분들이 있는 곳에도 와서 한번 인사를 해주시고 가셨거든요. 저희 팀에서 하는 거지만 최대한 직원분들이 함께 누릴 수 있는 거라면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경쟁사에 있는 콘텐츠들도 체험을 하러 가보는 편입니다. C사와 M사에서도 유사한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C사나 M사에서 새로운 콘텐츠를 오픈했다라고 하면은 가서 보고, 최근에 C사에서 에픽하이라는 무비를 개봉을 했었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컬렉션 데이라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문화의 날에 반차를 쓰고 문화체험을 하러 갈 수 있는 날이 있었는데, 저희 팀은 그때 이제 경쟁사에서 하고 있는 에픽하이 무비를 보러 갔었습니다. 제가 스포츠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 보니 같이 협업을 하고 있는 스포티비 측에서 스포티비 나우 일 년 이용권을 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연말에 제가 선물을 받았는데 손흥민 유니폼을 받았습니다. 아직 아까워서 택도 못 떼고 있는. 회사 자체에서도 영화회사다 보니까 다양하게 누릴 수 있는 복지 혜택들을 주고 있어요. 혹시 좋아하는 복지가 있으신가요?
어, 최근에는 저희 부모님께서 갑자기 전화하셔가지고 관람권 두 장만 달라고 <laughs> 그때 되게 뿌듯하고 네, 관람권 효도했다.
어. 네. <laughs> 관람권 열 장만 주는 게 아니라 반반 팝콘도 두 장씩 주고 스낵 할인권도 주는데, 저는 로시에서 항상 뿌링 콜팝을 먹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씨씨오씨라는 전시기획사에서 건대입구관 삼 층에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전시가 매번 바뀔 때마다 회사에서 전시 보러 가라고 두 장씩 전시 티켓을 주세요. 그래서 제가 입사하고 나서 지금까지 이어졌던 전시, 사실 입사 전에 면접 준비한다고 또 가봤거든요. 그 전시까지 포함해서 한 네 개 정도는 가본 것 같아요.
저희 엔터에서 배급한 영화들을 임직원들이 또 시사할 수 있는 그런 무비 데이를 마련해 주셨어요.
음.
제 동기들과 항상 그거를 시-, 어, 무조건 그거를 <laughs> 신청을 해가지고 항상 보는데 되게 좋았어요.
항상 같이. <laughs>
퇴근하고 나서 보는 건데도 다른 사람들보다는 좀 더 빠르게 영화를 보고 특히 그 엠엑스포디에서 본 노량이 정말 기억에 남습니다.
이게 저희끼리만 보는 게 아니라 저희의 이제 지인분들, 가족분들하고도 같이 누릴 수 있는 복지여서 씨씨데이가 있는데 일 년에 한 번씩 사월에 날 좋을 때 밖에 나가서 하고 싶은 문화 체험들을 하고, 이제 회사에서 인당 육만 원?
네, 오만 원이었다.
인당 오만 원씩 지원을 해줘서 원하는 체험 활동들을 할 수 있는데 각 팀별로도 할 수 있고 저희는 부문별로 했거든요. 작년에도 이제 같이 가자 해서 인턴인 저희들도 같은 팀에서 갔었고, 이제 올해도 저희가 같은 부문이라 같이 가게 됐는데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투표에 뭐 에버랜드도 어?
다양한 후보지들이 있었는데 항상 저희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 서울권을 좋아하시는 건지 서울에서 되게 핫플에 재밌는 곳들을 찾아서 다녀왔거든요. 이번에 해방촌 가서 그래픽이라는 예쁜 책을 읽는 공간에서 잘 놀다가 왔는데 이렇게 매년 전사에 계신 직원분들이 영화관에 계시는 분들도 영화관별로 갔다 올 수 있는 문화가 있어서 저희가 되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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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복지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이제 업무를 하면서 그리고 회사에서 주고 있는 다양한 문화생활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았는데요. 이제 일 년 동안 다니다 보니까 이게 되게 좋다고 저는 엄청 느껴졌거든요. 그러신가요?
어, 네.
네. 그래서 <laughs> 저희가 항상 와 진짜 근무 시간에 근무 시간이 아니고도 아, 이렇게 이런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건 진짜 내가 이 직장에 다니고 있어서 가능하구나라는 생각들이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하고 있는 새로운 사업들, 아, 영화관에서 영화만 보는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되게 재밌는 것들 많이 준비하고 있고 여러분의 새로운 문화생활, 데이트 코스, 그리고 소개팅까지 저희 단순하게 영화뿐만이 아니라 공연, 뭐 스포츠, 샤롯데 시어터, 뭐 먹는 거까지 다 섭렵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와!
와. 사업 한번 검토하려고 보드게임 카페를 갔었는데 그때 달무티를 했었거든. 가기 전에 내가 되게 신났었어. 내가 막내니까. <laughs> 그래서 막 내가 가기 전에 어 저희 달무티예요, 달무티예요 이러면서 했었는데 막상 가니까 약간 내가 왕이 돼도 이걸 얘기를 약간 왕처럼 할 수가 없는 거야.
<laughs>
어, 그래서 아, 이거 아니다 <laughs> 했는데 근데 이제 다른 분들이 너무 막 완전 빠져들어가지고 거의 한 시간 반 동안 달무티만 했어.
그치. 그러면 그때 달, 달무치가 된 적이 있어?
달무티만 하다 왔어.
다른 사원님이?
아마 있었는데 내가 너무 깜짝 놀랐던 게 아니 다들 너무 감정이입을 잘하시는 거야. 그래서 나는 원래 달무티 친구들이랑 하면 그냥 내가 왕 되면 어, 빨리 섞어보거라 막 이, 그냥 이 정도인데 다른 분들 너무 그 과몰입하셔가지고 어디 천한 것이 막 이러면서 진짜 어디 천한 종자가 막 이러면서 사람들이 내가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음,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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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진짜 이 팀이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요. 전부 다 좋은 분들만 가득하셔가지고. 근데 또 다들 승부욕이 굉장히 강하셔.
음, 맞아.
어디 이렇게 체험 간다고 하면 좋겠다 하지만 돌아와서는 이제 업무가 남아있을 것을 또 알기에.
네.